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가와사키에서 출시한 닌자650 모델입니다. 이 바이크는 2022년식이고 특이하게 머플러, 레오빈스 머플러가 풀배기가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바이크 간단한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가와사키에서 출시한 2022년식 닌자650 ABS 모델이에요. 장르는 레플리카로 들어가고 기본적인 정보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신차 금액은 2022년 당시에 1155만원에 출시를 했고, 지금 보신 이 바이크는 옵션을 350만원 정도 추가를 해서 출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고는 가격 대비 괜찮은 바이크이고 사고 전혀 없고 웃궁이 있는 바이크지만 큰 데미지는 없어요. 제가 잠시 후에 하자 체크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행거리는 이제 갓 10,000km를 넘어서 1092km이고 판매하는 금액은 959만원입니다. 바이크 옵션과 정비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기본적인 옵션들은 제가 화면에 표시를 했으니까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추가된 옵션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레오빈스 풀배기 머플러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하단 보시면 풀배기 머플러이고, 이 비용들이 공임까지 하면 아마 150 정도 넘어갈 거예요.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고 제가 확인 다 했습니다. 그리고 순정 사이드백 좌우로 설치되어 있어요. 이런 옵션도 70만원 정도 하고 금액이 꽤 나가는 백이에요. 또 2채널 블랙박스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또 프레임 슬라이더도 XRT 제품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슬립 사고에서 오토바이하고 차주분을, 운전자를 보호해주는 중요한 옵션이기 때문에 꼭 옵션 장착을 하시는 걸 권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앞뒤 포크 슬라이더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뒤에도.
또 하단에 보면 체인 후크 장착되어 있어서 체인 닦거나 오토바이 세우실 때 쓸 수 있는 그런 옵션이에요. 상단 보시면 knee grip 패드와 탱크 패드 장착이 되어 있고 또 조절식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좌우로 핸들 그립도 깔끔하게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SP 폰 거치대 무선 충전기예요. 이거는 SP 핸드폰 뒤에 붙여서 쓰는 건데 이렇게 해서 장착하면 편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거치대이고, 또 귀엽게 윈드 가드 보조대 추가로 설치를 하셨네요. 이게 있으면 아무래도 고속으로 주행할 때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정비 내역을 살펴보자면 엔진오일 최근에 교체를 했고 앞브레이크 패드도 교체를 했습니다. 특별하게 손볼 거는 없는 그런 바이크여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정비 이력도 좋고 옵션도 아주 좋은 그런 바이크예요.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오토바이가 입고되면 세차만 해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소모품 상태와 정비할 곳을 체크해서 모든 수리를 마치고 저희 매장에 입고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진 미션 1개월 1000km까지 보증해드리기 때문에 등록하시고 마음 편하게 주행만 하시면 되고, 세 번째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올려서 우리 고객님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오토바이 탁송 방식 안전배송이라고 하는데 계약금만 입금해 주세요. 그러면 고객님 계신 곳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바이크 잔금은 바이크를 받아보시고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이크 하자 체크와 배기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고는 전혀 없는 바이크여서 바이크에 데미지는 없지만 웃궁이 있어요. 그래서 웃궁을 한 데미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웃궁하면서 이쪽 보시면 카울 쪽 여기 살짝 기스가 있고 이 레버 쪽도 기스가 있지만 큰 데미지는 사실 없어요. 보시면 거의 티는 나지 않고 뒤쪽 스텝을 보시면 스텝도 꿍하면서 살짝 찍히긴 했는데 전반적인 바이크에 큰 데미지는 없는 상태예요. 그리고 일단은 외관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자는 아닌데 22년식하고 조금 다른 모습이 있을 거예요. 아마 눈여겨서 보신 분들은 조금 아실 것 같은데 이 데칼들을 제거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데칼 닌자 써 있는 거, 이 탱크 쪽에도 빨간색 데칼들이 있는데 이 앞쪽 전면도 그렇고 뒤쪽도 빨간색 데칼. 차주분이 이 빨간색 데칼이 좀 촌스러워 보여서 제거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데칼을 다시 주문해 놓은 상태니까 구매하시는 우리 고객님이 마음에 드시면 붙이셔도 되고, 이게 깔끔하시면 이렇게 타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게 <laughs> 제가 봐도 깔끔해 보이긴 한 것 같아요. 22년식 데칼이 약간 빨간색이 들어가서 호불호가 조금 갈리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데칼이 제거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시동은 어제 가져왔을 때 잠깐 걸어서 끈 상태였고 오늘은 시동을 켜지 않았습니다. 냉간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초기 시동성과 배터리 상태, 초기 엔진음 모두 들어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동을 켜볼게요. 계기판 세레모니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컬러 계기판이어서 굉장히 예뻐요. 자, 그럼 시동을 켜볼게요. 일단은 풀배기 머플러기 때문에 지금은 그 배기 구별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구하기 아주 힘든 모델이고, 닌자 650은 꼭 머플러 튜닝이 돼 있어야지 이렇게 배기음이 까랑까랑한 이기통 엔진음이 나오니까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풀배기를, 닌자 650은. 배기음 소리와 엔진음은 잡음 없이 신차와 거의 동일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닌자 650의 시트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크 시트고는 79cm이고 제 키는 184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레플리카로 들어가지만 tourer 성향이 있는 바이크예요. 일반 R차라고 한 차랑은 조금 다르게. 그래서 앉았을 때 시트가 좀 많이 낮은 편이라 편하게 앉을 수 있고, 핸들도 일반 그 레플리카보다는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포지션이 조금 더 편하게 나오는 차여서 장거리도 좀 편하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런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통 닌자 650하고 닌자 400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도 입문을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시트고가 낮잖아요. 그래서 편하게 키가 작으신 분들도 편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바이크입니다. 지금까지 닌자 650 모델의 설명을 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2022년식 무사고 무슬립, 웃금은 있지만 바이크에 큰 데미지는 없다는 점, 키로수는 10,000km 칸 넘었어요. 1092km이고 판매하는 금액은 959만원입니다. 그리고 엔진 미션, 주행거리, 키로수, 사고 유무까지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등록만 하시고 마음 편하게 주행만 하시면 되고, 카드 결제는 최대 12개월 부분 무이자 가능하고 신한마이카 할부 60개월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이 타시는 바이크 대차도 가능하기 때문에 따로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